여미지 식물원입니다. 가격은 만 이천 원이고요. 어, 제주 중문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면적은 약 십삼만 평에 이르는 아주 거대한 식물원입니다. 이렇게 프랑스 정원, 이태리 정원, 한국 정원, 일본 정원으로 섹션이 나눠 있고요. 실내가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천구백팔십구 년 처음 설립하여서 서울시가 운영하다가 현재는 부국개발 주식회사라는 곳에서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전 세계의 식물들이 약 천이백여 종이 서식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정말 한국 최대의 식물원답게 야외, 실내 곳곳에 여러 가지 식물이 존재했습니다. 자, 지금 보이시는 게 정원을 이렇게 식물로 꾸며놓은 거거든요. 굉장히 볼만합니다. 실내로 들어와 봤거든요. 여기는 바로 선인장 존입니다. 선인장이 일 센티미터부터 최대 오 미터가 넘는 선인장들이 곳곳에 서식을 하고 있는데요.
삼십 미터짜리 선인장 보이죠?
어, 선인장들이 머물기에 굉장히 최적의 온도로 지금 운영이 되고 있고요. 굉장히 유명한 바오밥 나무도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제주도에 오시면은 어, 관광지가 굉장히 많은데요. 그 중에서도 정말 손에 꼽을 만한 여미지 식물원, 여미지 식물원을 모모티빙이 강추합니다.
십 미터. 자, 여미지 식물원에서 보내드리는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연인과 부모님과 친구들과 손에 손잡고 제주 중문, 자, 보이시죠? 선인장들 한번 방문하셔가지고 기념사진도 찍으시고 전 세계에 아주 굉장히 희귀한 식물들도 체험하시길 바랍니다. 여미지 식물원 강추!